Oh yeah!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요시의 프레디 피자가게 이번에 삼 일 밤 도전을 해볼 차례죠. 그 전에 제가 일요일 영상을 쉬었잖아요. 부모님이랑 점심도 좀 먹고 부모님의 핸드폰을 또 교체하신데 잘 몰라서 대리점 가서 핸드폰도 좀 봐주고 일요일은 외식도 하고 좀 개인적인 시간을 좀 보냈어요. 오늘 요시의 프레디 피자가게 삼 일 밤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스타트. 삼 일 밤 열두 시 무대에서 시작하며 천천히 왼쪽을 통해 웃으면서 창문으로 간다. 일단 창문에 도착하면 불이 깜빡이고 요시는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어떤 문을 통해 사무실로 들어가기 위해 무작위로 시도를 할 것이다. 공격 단계에서 카메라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그를 쳐다보면 멈춘다. 카메라를 사용해서 그를 늦춰라. 그럼 요시는 지속적으로 checking을 해줘야 되는 건가 봐. 조금씩 조금씩 나한테 다가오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일단 한번 해봅시다. 스타트. 역시 로딩하면은 파워가 생각보다 많이 부족했어. 내가 하면서 느낀 게 파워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카메라를 계속 못 봐요. 보면 벌써 이 퍼센트나 달았어. 잠깐 열었는데. 여기 요시, 다니엘, 양파. 어, 양파 사라졌네? 어니언 양파 여기 있네. 파티 여기 홀을 자주 가는 어니언 양파. 어, 뒤에 다니엘도 어느 순간 왔어. 아직 요시는 안 움직이네 다행히. 그리고 이거 칠 번 폭시 역할을 하는 칠리. 어, 칠리도 잘 체크해야 되고. 점점 벌써 지금 오기 시작해. 삼 일 밤부터는 어, 스피드 하네. 애들이 빨리빨리 움직이네. 자, 아직까지는 안 온 것 같거든. 자, 이제 칠 번 눈 나왔지? 올 준비한다는 거야? 왔다. 얘가 지금 짝퉁일 수 있어. 눈이 이거 시커먼 애가 민트 짝퉁이에요. 짝퉁. 얘는 공격을 안 해. 미끼거든, 미끼. 오리지널이 아니야 얘는. 이봐, 안 들어오잖아. 어, 얘는 짭이에요, 짭. <laughs> 얘 올 준비하고 있어. 요시 드디어, 어, 요시 아직도 안 움직이네. 다니엘 정면에서 지금 울락불락 울그락불그락 거리고 있지. 자, 오른쪽 없고 왼쪽 없고. 파워는 팔십사 퍼센트. 한 시. 자, 사라졌다. 다니엘 사라졌다. 아직 안 온 듯? 어, 문 앞에 서 있네? 빰! 저리가. 그리고 이렇게 화나고 있을 때 내가 문을 한번 안 닫아 볼게. 얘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여기에 확실해야 되는 게 괜히 문을 닫았다가 전력을 많이 소비할 수 있기 때문에 얘, 얘, 얘는 진짜야. 얘는 진짜야. 얘 오른쪽 눈에 흰잘. 얘가 진짜고. 들어오는구나. 화나고 있을 때 들어오니까 문 닫아야 된다는 거. 일단 현재 지금 요시 체크를 잘 해줘야 되고, 칠리. 칠리 나올 준비하고 있죠. 어, 칠리도 잘 체크해야 되고, 나머지는 여기서 막아야 될 것 같아. 요시는 안 움직이고 있어. 한 시, 한 시 됐는데 벌써 파워가 구십 퍼센트나 달아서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칠리 나왔네 벌써? 얘 엄청 빨리 나왔네? 고추 들고. <laughs> 다니엘 왔지? 얘는 진짜야. 어니언 진짜야. 얘 진짜. 미끼 아니고 짭 아니고 진짜야. 짭을 조심해야 돼. 칠리 오기 일보 직전이네? 자, 칠리, 칠리 대비해야 돼. 다니엘은 아직도 막 얼굴 저기서 막 울그락불그락 울그락불그락 하고 있지? 긴장된다. 언제 올 것인가? 칠리가 칠리가 언제 뛰었다 뛰었다. 닫어.
빰. 같이. 오케이. 막았고, 칠리. 얘, 얘 진짜, 얘 진짜고. 자, 다니엘 사라졌거든? 다니엘 올 확률 있어. 어, 있어. 그리고 닫아야 돼. 다니엘 아까 안 닫았다가 들어왔잖아? 얘 아직도 있네? 자, 칠리 또 나올 준비하고 있어. 벌써 나오네? 와, 진짜 빠르네. 얘 엄청 자주 오네. 양쪽이 지금 다 서 있어. 문을 못 열어요. 파워가 지금 엄청, 엄청 다는데? 가는 소리 났어. 육 번이 갔나? 어, 육 번 갔고 둘 다 갔네? 하지만 칠리가 뛰어올 수 있다고? 뭐야! <laughs> 요시! 요시 뭐 이렇게 생겼어? 콧구멍 왜 이래? 코털 있어! 코털 깎어! 왜 표정, 눈은 왜 그래? 눈은 왜 충혈됐어? 뭐 이따구로 생겼어? 내가 알던 요시가 아닌데? 사라졌다. 요시 사라졌어. 여기로 왔어. Oh my. 어? 얘, 얘 짝퉁, 짝퉁? 짝퉁이고 뒤에 서 있어. 어? 그지? 뒤에 서 있는 애가 진짜고 얘는 짝퉁. <laughs> 그나저나 요시 코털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 같이 미끼 갖고. 잠깐만. <laughs> 열로 와 있네. 들어 누워 있냐 니 거기서? 뭐야, 먹물 눈물을 흘리고 있어. 왔다. 오니언 왔어. 먹물 <laughs> 눈물 뭐 하고 있는 거야? 공중부양하고 있어? 세 시 오십사 퍼센트. 간당간당하다. 간당간당 파워가. 근데 쟤는 요시는 어떻게 막아야 돼? 쳐다봐야 돼? 일단 보자고. 갔다. 갔고 칠리 봐야 돼. 칠리 아직 안 출발. 다니엘? 다니엘 아직 안 옴. 칠 번이 지금 요주의 지금 카메라야. 요주 카메라. 칠리랑 지금 요시랑 같이 있어. 얘 눈 짭, 짭퉁. 문 닫지 말고. 사라졌다. 어, 어, 어. 어, 죽을 뻔. 어, 어, 살짝 왼쪽 와서 닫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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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살았어. 요시, 요시 여기 있고. 오니언 어디 있어? 오니언 네 시. 어, 얘 진짜, 얘 진짜, 얘 진짜. 갔다. 다니엘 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칠 번. 아직도 여기 있네. 다행이네. 요시 여기 있어. 요시는 계속 봐야지 늦춰진다 그랬거든. 아까 설명에. 얘 이제 우리 쪽 있네. 빨리 가. 파워, 파워 부족하단 말이야. 세 시 삼십 퍼센트야. 삼십 퍼센트. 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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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골든 요시 봤어. 골든 요시. 사라졌어요? 아직도 있네. 어, 얘, 얜 짝, 얜 짝, 얜 짝. <laughs> 헷갈려. 자, 칠 번. 칠 번 요주. 자, 우. 우자 없쥬. 자, 다섯 시, 다섯 시 이십이 퍼센트. 어, 괜찮아. 파워 괜찮아. 사라졌다. 요시 사라졌다. 요시 사라졌다. 요시 사라졌다. 아, 여기 있는 거야? 어, 여기 있는 거 같은데? 화장실에 있는 거 같은데? 은간이? 다니엘 왔고요. 얘 여기 다음에 이제 내, 내 쪽 올 것 같아. 순서인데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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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오네. 일, 칠, 사, 육 이렇게 오나 보네. 얘 여기 있다가 이제 그 다음 다음에 나오고 오고 이렇게 되는 거지.
Oh my. <laughs> 다 가렸어. 면상 안 치워? 어, 면상을 카메라를 다 가리는 게 어디 있음? <laughs> 이거 어떻게? 코털 뽑아버린다니? 어? 눈은 왜 이렇게 충혈됐어? 코털, 얘 짝퉁? 코털 뽑기 전에 나가라 너. 다섯 시 칠 퍼센트, 칠 퍼센트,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아, 이번에도 시간이 좀, 아, 클리어. 와. 그래도 이번에 어니언, 양파, 양파 걔가 짭짭을 보낼 때 내가 문을 안 닫아서 지금 파워가 조금 절약이 된 거지. 만약에 짭퉁일, 어? 뭔 소리야? 어? 뭐야? 왜 검은색 화면? <laughs> 깜짝이야. 아니 뭐 아무것도 안 나오면서 나올 것처럼. <laughs> 뭐야 이거 완전 쭈구리 방탱이 돼 있어. 스크래피. 그리고 이건 뭐야, jammer. 변기도 버, 번개도 있네. 이제 점점 한 명씩 한 명씩 더 추가되네 캐릭터가. 한번 알아봅시다. 스크래피 무대에서 시작해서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온대. 그가 문 앞에 있으면 사무실 안으로 들이래요. 그럼 사무실에 서 있을 것이고 너는 그를 jammer로 놀래게 하라. 그냥 문을 닫으며 문을 두드리고 전력을 빼버린대. <laughs> 나의 그 소중한 전력을 빼버린대. 그리고 jammer. Jammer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사무실에 컨트롤 키를 사용하고 모든 jammer는 일 퍼센트의 전력을 소비한대. 스크래피에 대비해서 사용하라. 그러니까 스크래피가 내 사무실에 들어왔을 때 번개에 이 jammer를 써서 보내라 이거지. 그렇게 이해를 해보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어, 진짜 있네. 왼쪽 아래 프레스 컨트롤 사용을 하면 jammer다. 빼볼까? 아, 이거야? 이게 놀래기 하는 거야? 하나도 안 놀랄 것 같은데? <laughs> 백스테이지 어디서? 백스테이지. 스크래피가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해야 돼. 안 보이는데? 백스테이지는 없어 카메라에. 어? 뭔가 발소리가 나는데? 뭔가 이동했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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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팔 번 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Jammer! 맞아? <laughs> 이거야? 아, 근데 만약에 동시에 애들이랑 동시에 왔을 경우에는 내가 문을 닫기도 애매하고 열어놓기도 애매해져 버리는데? 지금 얘가 지금 혼자 왔기 때문에 그냥 들어와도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다니엘이랑 오니언이랑 같이 오게 되면 나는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얘 여기 있네? <laughs> 어, 다행히 얘네 세 명이 안 움직이네. 얘만 움직여, 스크래피만. <laughs> 귀엽다. 근데? 무슨 나무늘보 같이 생겼니? <laughs> 가운데 번개 표시는 들고 있네? 어, 다행히 지금 일 대일이야, 일 대일. 아이, 그러면 할만하지, 일 대일은. 내가 좀 일 대일에 강해. 다섯 명이 동시에 오거나 이러면 막 헷갈리고 컨트롤 꼬이고 하겠지만 일 대일은 뭐, 그지? 들어왔다? 나가! <laughs> 어쩌라고요. 번개 나무늘보 어쩌라고. 어, 삼 번으로 가서? 그럼 기다리고 있다가 막 번개만 날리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사 일 밤은 스크래피랑만 일 대일이고 한 오 일 밤에 다 나오지 않을까? 오 일 밤이 그러면 hell, hell gate 열릴 것 같은데? <laughs> 그치? 이 번 카메라? 지금 두 시인데 육십팔 퍼센트 전력을 좀 아껴야겠어. 왜냐면 jammer가 전기를 많이 소모시켜. 일 퍼센트라 그랬는데 이봐, 뭐 거의 한 이, 삼 퍼센트는 가져가는 것 같아. 다행히 다른 애들은 안 움직이고 있어서 천만다행. 들어왔다? 날려 날리고요. 세 시. 어? 움직인다. 애들 움직이네. 뭐야, 세 시부터 움직이네. 아, 아 지금 세 시까지 지금 인트로였어? <laughs> 오른쪽 나왔잖아 이거. 어? 왔네 이거. 큰일났네. 오마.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짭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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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퉁 칠리. 아, 요시도 봐야 되는데, 아, 요시도 사라졌어. 얘 진짜? 다니엘은? 어, 다니엘은 안 왔고. <laughs> 칠리 뛴다? 칠리 막았어? 지금 다니엘 있어? 갔어? 열어? 뭔가 발소리가 나는데? 와, 네 시? 요시 여기 있다? 여기 셋 다 있네? 동장해야 하니? 어, 동장해. 어, 이 번에 다 있고 하나 사라졌어? 칠리 올 준비? 얘 짭, 얘 짭, 칠리. 사십이 퍼센트. 왼쪽에 와서 왼쪽 올라 그래? 자, 일 번. 잠깐만, 다니엘 어디 갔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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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스크래피는, 스크래피는. 스크래피는 어디야? 언제 와? 양파 사라짐? 칠리 언제 와? 칠리. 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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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다음에 동시에 올 것 같은데, 칠리랑? 왔네? 달리고, 잠그고! 막았지? 얘 진짜? 얘는 진짜? 온라인? 자, 이제 요시, 요시. <laughs> 요시, 요시 코털. 코털 깎아야 돼. 양쪽이 다 있어. 어? 지금 다 있어? Oh my. 왼쪽으로 왔어. 왼쪽으로 갔어. 어? 씨씨티비가 안 열려. 닫어. 어? 오른쪽으로 왔어. 어? 오른쪽으로 왔어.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 왼쪽. <laughs> 미쳤어. 사라졌다. 이게 요시야? 된 거야? 막은 거야? 오. 다섯 시. <laughs> 미치겠다 이거. 잘 만들었네. 대박이야. 들어왔지? 깨머? 얘 짭? 다니엘은? 다니엘은 없고. 어, 다니엘 문 보내고 닫고. 얘 짭? 칠리? 칠리 나올 준비? 요시 어디 갔어? 요시? 홀? 오케이. 칠 번? 육 번? 앞에 있지? 나갔고. 칠리. 칠리 올 준비? 육 번? 육 번 앞에 있지 아직? 다니엘 빨리 가야 되는데. 아, 깼어. 오! <laughs> 사 일 밤도 어, 간신히 간신히 또 넘어서. 야, 오 일 밤? 어, 바로 시작하네 그냥? 뭐 알려주는 거 없네? 이제 다 나왔나봐. 캐릭터는. 캐릭터는 다 나온 거 같아. 일 번, 칠 번, 이 번. 어, 처음에는 카메라 보지 마. 최대한 파워를 세이브 해야 돼요. 한 시 정도 되면 애들 움직이기 시작하거든. 하나, 어, 벌써 움직였네? 열두 시밖에 안, 열두 시도 안 돼. 어, 열두 시 반도 안 된 거 같은데 벌써 움직여 애들이? 오마. 오마? 두 명 벌써 움직여? 요시를 봐야 되는데, 요시. 요시를 못 움직이게 돼, 요시. 요시. 요시랑 일 번 여기. 칠리랑 요시. 다니엘 정면. 둘 다 있네? 보내고, 오른쪽, 왼쪽, 일, 칠. 자, 요시. 코털 삐져나오기 시작해서. 어허. 양파이고. 뛴다. 칠리 뛰었다. 나왔지? 그리고 칠리 갖고 요시 팔십이 퍼센트. 칠리 여기. 어, 사라짐?
왔어? 얘가 진짜인지 안, 가짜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얘 진짜네? 스크래퍼도 왔어? 어, 나 파워 쓰는데 스크래퍼 오면? 설마 같이 동시에 오진 않겠지? 얘 간 다음에 오겠지? 닫고. 자, 얘가 가야 돼. 가야 돼. 가, 갔다. 열어야 돼. 여기 나왔지? 칠리? 맞고. 됐어. 그럼 칠 번에 얘 아직 화났어. 얘 닫아야 돼. 아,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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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 열지 말걸. 다니엘 들어왔어. <laughs> 자, 칠리 달리기 일보 직전. 둘 다 여기 있네. 자, 양파 사라짐? 어? <laughs> 뭐야 저 포즈는. 들어와서. <laughs> 와, 진짜 양파? 찐양 왔어. 찐양? 짜비양이 아니고 찐양? 아직까지 요시는 내가 자주 봐줘서 그런지 어, 안 나타나고 있어. 요시는 자꾸 봐야 돼. 자꾸 봐야지 어, 막을 수 있는 녀석이에요. 아까 튜토리얼에 그게 써있었지? 왼쪽에 있잖아. 왼쪽에 다니엘 맞고 칠 번, 일 번 사라졌고, 얘 짭퉁. 짭퉁 무시. 짭퉁 무시. 자, 다니엘만 보내면 돼. 다니엘 사라졌네. 어, 칠리. 칠리 닫고. 오케이. 아, 얘 코털 삐져나오기 시작했네. 스크래퍼, 스크래퍼. 스크래퍼 오른쪽에 있어. 전기. 어, 양파 없고. 역시 코털, 코털 어딨어? 코털. 코털. 코털 여기 있네. 자, 코털, 코털맨. 코털맨 대기. 야오 셋이. 사십사 퍼센트. 칠 번. 칠리 아직 어디가 전기. 어허. 어, 다니엘 왔어. 자, 코털, 코털. 아직도 코털 여기. 다니, 오, 오른쪽 닫고, 왼쪽 닫고. 좋아요. 왼쪽 아직 있지, 다니엘. 어, 다니엘 아직 있어. 얘 진짜, 얘 진짜. 왼쪽, 왼쪽 다니엘 갔어. 오케이. 예지 일 번. 아직도 코털 여기 있지. 코털 여기 있고. 어, 얘, 양파 여기 있고. 자, 양파 갔어. 양파 갔지. 코털, 코털 어디, 어, 코털 아직 있어. <laughs> 어, 코털 자, 다, 다행인 게 정면을 안 오고 있어. 여기 움직였네? <laughs> 내가 전기를 좀 늦게, 늦게 좀 킨 것 같아. 근데 내가 아까 봤을 때는 없었거든? 사무실에? 근데 바로 튀어나왔어요, 방금? 깜짝이야. <laughs> 좋아요. 어, Five Nights at Yoshi. 어, 사 일번까지 클리어하는 걸로 하고, 또 다음에 기회 되면 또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털 삐져나오는 요시랑 스크래피를 좀 조심해야 되는 거고, 나머지 녀석들도 전력을 아껴가면서 막아야 된다는 거. 재밌었어요. 블레이드 위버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위바.